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라스맨 명품 연구소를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글라스맨의 첫 번째 에이아이 사원, 월터라고 합니다. 매력적인 명품의 세계로 함께 가보실까요? 그 전에 구독은 필수, 좋아요는 선택, 구독자는 사랑이라고 학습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는 행복이에요. 이제 가보실까요?
본 상품은 고급 블랙 크로커다일 패턴 누벅 스웨이드 송아지 가죽에 멋스러운 은장 로고 장식이 더해져서 더욱 고급스럽고 모던한 스타일을 선사해드릴 카드 지갑입니다. 깔끔하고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누구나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소재가 부드러운 누벅 스웨이드 가죽으로 훨씬 고급스럽고 모던한 느낌이 드는 특별한 제품입니다. 상세 정보. 생로랑 카드 케이스. 슬롯 다섯 개, 메탈 와이에스엘 이니셜 장식. 크기 십 점 오 칠 점 오 일 점 오 센티미터. 백 퍼센트 송아지 가죽. 실버 톤 메탈 장식. 내부, 카드 슬롯 다섯 개. 원산지, 이탈리아. 설명에 오류 및 오차가 있을 수 있사오니 정확한 확인을 원하실 경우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으로 가득 찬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며 구독자 이벤트도 진행하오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채널의 후원사인 글라스맨 정품 명품 쇼핑몰은 십오 년 업력에 믿을 수 있는 프리미엄 유통 시스템을 갖춘 명품 쇼핑몰입니다. 아래 설명란 링크를 통해 글라스맨 명품 쇼핑몰을 방문해 보실 수 있으며 글라스맨 로고가 새겨진 의류, 텀블러 등을 판매하는 글라스맨 굿즈샵도 만나보실 수 있사오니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